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스팀 커프 토너먼트 칠 판 사 선의 네 번째 경기입니다. 네, 겐지님과 켄달님이시고요. 자, 주황색의 겐지 데빌입니다. 열한 시. 자, 그리고 한 시에 켄달 데빌입니다. 맵은 투원입니다.
자, 또 오크파이터 싸움이 펼쳐질 것인데, 이렇게 자원이 많은 맵이라면 한 번쯤 오거를 기대해 봄직도 한데, 하긴 근데 데빌 대 데빌전에서 오거를 뽑는 게 참, 오거가 워낙 비싸다 보니 뽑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오거 한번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계속 오크파이터 싸움만 일곱 분 본다면 조금은 아쉬울 수도 있거든요.
네. 예, 지금 그 시청자분들께서, 어, 아포칼립스와 메테오 스트라이크, 어, 어떤 게 좀 딜이 좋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좀 대, 대답 가능할까요?
딜 자체는, 파괴력 자체는 아포칼립스가 공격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포칼립스가 더 좋은데, 저는 뭐, 아, 요즘 제가 대징징 안 하기로 약속을 해서 하는데, 그래도 좀 소신껏 말씀드리자면 아포칼립스가 메테오 스트라이크보다, 아, 메테오 스트라이크가 아포칼립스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네. <laughs> 네.
아포칼립스가 그 왜 그러냐면 아포칼립스는 쓸어가기 위해서 위, 리치의 사거리가 너무 짧고요.
네.
그리고 마나가 사용되는 소모되는 마나가 백팔십이나 되고, 소서리스의 메테오 스트라이크는 백, 백오십밖에 안 되고요.
네.
그리고 마나 차는 속도가 리치가 너무 늦습니다. 소서리스에 비해서.
아, 네.
그래서 아포칼립스 한번 쓰고 나서 두 번째 쓰려고 하면은 한 세월이 걸려요. 하지만 아포칼립스 안 좋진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메테오 스트라이크가 너무 좋다. 요런 표현 어떨까 싶네요. 또 휴먼 유저분들께 좀 불편함을 안 드릴 수 있는 답변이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아, 어, 지금 서로가 지금 가로로 지금 원스치 지금 내리꽂는 와중에 지금 중앙에서 오크파이터가, 아, 근데 지금 주황색의 겐지님이
선빵, 선빵 필승.
네, 그렇습니다.
언제나. 다이다이, 맞다이에서는 선빵이 이긴다. 이런 것도 인생을 배울 수 있죠.
네.
네.
자, 투혼이란 맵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루나와 굉장히 좀 비슷한, 아, 자원이 많은 맵. 그래서 물량전 한번 좀 기대를 해볼 법도 한데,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뭐 타종족 간의 대결이라면 뭐 투혼과 루나는 상당히 다른 요소가 많이 작용될 수 있지만 동족전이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네.
투혼이나 루나가 자체가 스타에서 만들어질 때도 확 좀 물량 많이 먹고 센터에서 시원하게 싸우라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맵이죠.
네.
자, 대대전 또 좀 소강 상태. 초반에는 오크파이터 교전이 방업 타이밍 말고는 썩 이루어지기가 쉽지가 않고요. 그리고 또 투혼이 가로로 걸렸다고 해도 맵이 큰 맵이다 보니 러쉬 거리가 멀어서 초반에 먼저 선빵 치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좀 차별화가, 아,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 보이고요.
자, 앞선 세 경기에서는 테크 트리는 무조건 켄달님이 빨랐거든요.
네.
물량으로 압도하는 모습 세 번째 경기에서 보여준 겐지님이고요.
자, 이번에도 지금 업그레이드 상황만 보면은 켄달, 녹색, 녹색의 켄달님이 좀 더 빠른 느낌 좀 드네요.
자, 이번에는 켄달님은 이때까지, 아, 지금 바뀐 게 켄달님은 쓰리오 캠프고 겐지님은 투오 캠프입니다.
네.
이번엔 겐지님의 Ancient candle이 상당히 빨라요.
네.
그럼 겐지님은 방어를 해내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시간 싸움입니다. 언제나 동족전은 시간 싸움이에요.
자, 공업 타이밍에 맞춰서 싸움을 할까요? 저 일단 보겠습니다.
자, 일, 일업이 조금 빠르면은 뭐 당연히 싸움에서는 유리한 점이 있겠지만은 방이, 방일업 대 방일업과의 일, 일업과 방일업 싸움은 조금 효율적으로는, 자, 일단 그래도 싸우는 위치가 켄달님이 좋아요.
좀 올라가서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겐지님 바로 뒤로 빠지는데 이거,
아, 지금 빠지다가 오크파이터 세 개 정도, 두 개 정도 낄 수 있거든.
아, 두 기?
아, 두 개 꼈죠.
아, 두 기 잡혔고요. 자, 그래도 집중.
지금 오크파이터 숫자, 하지만 로리아나가 나오죠.
자, 이거 막아야 된다. 이거 하이패스로 간다면, 어?
자, 로리아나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켄달님은 좀 빼주는 게 맞는 판단일 것 같은데 굳이 이걸 로리아나한테 맞으면서 싸우다가 오크파이터 다 잃을 수 있어요. 지금 다 잃죠?
아, 이거 안 빼는데요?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싸울 이유가 전혀 없는데 싸웠죠.
자, 이렇게 되면 겐지님이 또 한 번 웃게 되나요?
이건 겐지님 상황이 너무 좋아졌죠. 투어 캠프인데 쓰리어 캠프 오크파이터들 다 압도해버렸고 Ancient candle까지 빠른데 이러면 겐지님이 상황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 네. 자, 그러면서 포레스트 올라가고 있고요.
굳이 근데 켄달님, 네, 켄달님 왜 싸웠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지금 일, 이, 삼 경기에서 세 번 다 좋은 판단을 했는데 이번 네 번째 경기에서는 켄달님의 판단이 너무나도 아쉬웠던 오크파이터 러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근데 두 마리 오크파이터 랠리 포인트가 찍힌 걸까요? 저, 저, 친구 따라 강남 가고 있어요?
뭐 정찰 겸 다니는 걸 수도 있고요.
네.
그러면 겐지님은 앞마당 가져가면서 릴리까지 준비할 수 있는 오크파이터에 압도하는 부분이 생긴 거죠.
아, 저 앞마당 한번 들어가 보려고, 앞마당 체크와 본진을 한번 보려고 하고 있는데, 저 한번 들어가서 좀 쓰리어캠이라는 걸 좀 봤으면 좋겠는데, 아직 못 보고 있어요.
자, 지금 채팅창에서 단순히 오크파이터 물량으로 이길 수 있다. 어차피 데뷔, 이 컵, 킹덤 언더 파이어는 언덕 장점이 없기 때문에 잘 싸울 수 있다고 생각. 아무리 그래도 로리아나가 뒤에서 multi-shot을 그렇게 때려주고 있는데 오크파이터를 싸움을 시전하는 건 그건 뭐 말 그대로 꼬라박은 거라고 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죠.
자, 그래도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켄달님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하겠습니다. 다리 쪽. 어떻게든 수성해야 됩니다.
자, 지금은 네. 어, 그래도 또 켄달님, 겐지님이 유리했던 상황에서 러쉬를 안 가고 소극적으로 플레이를 하다 보니 켄달님이 다시 한번 오크파이터를 많이 모아서 왔어요.
자, 이거 싸움 잘해줘야 됩니다.
자, 업그레이드는 켄달님이 앞서고요. 어, 이거, 이거?
아, 이거 싸우면 안 되는데요? 어?
야, 이걸 또 이렇게 켄달님이
아, 멀티 먹다가 지금 배 터지나요?
망했죠. 야, 이건 또 겐지님의 판단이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멀티를 먹더라도 한 번쯤 푸시 가면서 멀티 먹어도 충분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하이패스예요.
그렇게 오크파이터 다 잡아먹어놓고, 그렇게 오크파이터를 뭐 한, 한 부대 이상 다 잡아놓고 한 번 공격 뭐 끝내는 게 아니라도 푸시 정도만 한번 해줬어도 충분히 이득 보면서 멀티 가져갈 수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배째다가 배 터졌죠.
하이패스. 네네. 아하. 이건 릴리가 나온다 한들 어떻게 할 수가 없겠네요.
또 릴리 나오자마자 엠신공 당해서 잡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고요.
네네.
자, 릴리가
나올 수나 있을까요? 아, 나오긴.
나오게 됐습니다.
네.
하지만 나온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릴리 이게 일꾼이 없습니다.
아, 일꾼이 없어요.
아,
너무 아쉬운 것 같은데요, 겐지님?
야, 이건 너무 아쉽습니다. 사실 겐지님이 너무 많이 유리한 상황까지, 너무 많이는 아니더라도 꽤나 한 육 대 사 정도로 앞선 상황이 됐었는데
네네.
이렇게 돼버렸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네 번째 경기 켄달님이 가져가면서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다시 또 앞서가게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